수가 더 클까요? 연순의 모둠은 줄넘기를 268번, 중기의 모둠은 312번 했습니다. 어느 모둠이 더 많이 했는지 알아봅시다. 268과 312 중 어느 수가 더 큰지 비교해 봅시다. 268과 312를 수모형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준비물 1에 보면 수모형 스티커 있잖아. 100모형을 수모형, 268을 수모형으로 나타내면 268은 200, 60, 8 요렇게 더해져서 만들어지는 수니까 100모형이 2개, 10모형이 6개, 1모형이 8개 요렇게 하면 될 거고, 나는 그림을 그렸지만 너는 스티커로 한번 붙여봐봐. 그리고 312는 300과 100이 3개, 10이 1개, 1이 2개니까 100모형이 3개, 10모형이 1개, 1모형이 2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둘 중에 뭐가 더 큰 수니? 지금 200으로 시작하는 수 중에서 제일 큰 수가 299거든. 299보다 300이 더 큰 수야. 그러니까 맨 앞자리가 300이면 200으로 시작하는 그 어떤 수보다 다 큰 거거든. 그래서 268과 312는 312가 더 큰 수야. 또 다시 말하면 이렇게 두 개의 세 자릿수를 비교를 할 때는 일단 10의 자릿수와 1의 자릿수는 놔두고 100의 자릿수만 일단 먼저 비교를 해보면 돼. 100의 자릿수를 비교를 했는데 얘는 100의 자릿수가 2, 100모형이 2개, 얘는 100의 자릿수가 3, 100모형이 3개니까 항상 100모형이 더 크면 그 수는 더 큰 수라고 보면 돼. 그래서 지금 268의 100모형은 2개, 312의 100모형은 3개니까 100모형이 312가 더 크잖아. 그래서 312가 268보다 더 큰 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347과 356 중 어느 수가 더 큰지 비교해 봅시다. 347은 100의 자리 숫자가 3, 10의 자리 숫자가 4, 1의 자리 숫자가 7이고 356은 100의 자리 숫자가 3, 10의 자리 숫자가 5, 1의 자리 숫자가 6이거든. 아까 말했듯이, 좀 전에 말했듯이 100의 자리 숫자를 우선 비교를 해서 100의 자리 숫자가 큰 수가 큰 수야.
100의 자리 숫자가 작은 수가 작은 수고, 근데 지금 이 경우는 100의 자리 숫자가 똑같잖아. 3으로. 그러면 그 다음에 10의 자리 숫자를 비교를 하는 거야. 그래서 10의 자리 숫자가 큰 수가 큰 수가 되고 10의 자리 숫자가 작은 수가 작은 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 10의 자리 숫자를 이 두 수를 비교를 하면 5, 4, 그러니까 이쪽이 더 크잖아. 그러니까 356이 347보다 더 큰 수가 되는 거야. 이거를 수모형으로 나타내면 100의 자리에는 347도 356도 모두 3개가 될 것이고, 100모형이 10의 자리 숫자는 여기는 4개, 여기는 5개가 될 거야. 그럼 이게 많잖아, 그지? 이거보다. 그러니까 356이 347보다 더 큰 수가 되는 거야. 1의 자리 숫자는 더 중요하지 않고, 그래서 347과 356은 356이 더 크니까 이렇게 적으면 돼. 그러면 10의 자리 숫자까지 똑같으면 어떻게 될까? 예를 들어서 347과 346을 비교를 한다면, 그럼 100의 자리 숫자가 똑같지. 그러면 10의 자리 수를 비교를 하고 10의 자리 숫자도 똑같지. 그러면 그 다음에 1의 자리 숫자를 비교를 하는 거야. 1의 자리 숫자를 비교해서 얘가 7이고 얘는 6이니까 얘가 더 크잖아. 그러니까 347은 346보다 더 큰 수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야. 610은 100의 자리 숫자가 1, 10의 자리 숫자가 1, 100의 자리 숫자가 6, 10의 자리 숫자가 1, 1의 자리 숫자가 0이고, 594는 100의 자리 숫자가 5, 10의 자리 숫자가 9, 1의 자리 숫자가 4, 9, 612는 100의 자리 숫자가 6, 10의 자리가 1, 1의 자리가 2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거를 각각 비교를 하면 100의 자리 숫자를 우선 비교해보자. 요거, 요거, 요거를 비교를 하면 이 두 개는 6이고 얘는 5잖아. 그러니까 594가 610이나 612보다 작은 수가 돼. 그러니까 이 셋 중에 가장 작은 수는 594가 되는 거야. 그리고 10의 자리 숫자를 비교를 하면 이제 얘는 빼고 얘는 가장 작은 수로 이미 끝났어. 얘는 빼고 이 두 개를 비교를 해서 100의 자리 숫자가 똑같지. 그 다음에 10의 자리 숫자를 비교하면 똑같지. 그리고 1의 자리 숫자를 비교를 하면 얘가 더 크지. 그러면 얘가 얘보다 더 큰 수가 되는 거야. 612가 610보다 더 큰 수가 되는 거지. 그럼 612는 610보다 더 크고 594보다도 더 큰 수니까 이 세 수 중에 가장 큰 수는 612가 돼.
빨대의 수를 쓰고 읽어보세요. 지금 100의 자리 이 빨대 100개 묶음이 1개가 있고 10개 묶음이 5개가 있지. 그러면 이거는 100이고 얘는 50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요렇게 적을 수가 있고 150 이렇게 읽을 수 있겠지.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여기 101, 102, 여기 104. 그러면 지금 한 개씩 커지고 있는 것 같다, 그지? 102보다 1이 더 큰 수는 103, 104, 105, 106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요거는 453 없고 653 없고 853 이렇게 되니까 지금 53 부분은 다 똑같거든. 그러니까 100씩 커지고 있는 것 같아. 한번 넣어보자. 453보다 100 큰 수는 53은 그대로고 100의 자리 숫자만 1이 더 커진 거니까 453에서 100의 자리 숫자가 4에서 5로 커지고 뒤에는 그대로 되겠지. 그러면 이건 553. 요거보다 또 하나 100의 자리 숫자가 하나 더 큰 수. 다시 말하면 100이 더 큰 수는 653. 이거보다 100이 더 큰 수는 753. 이거보다 100이 더 큰 수는 853. 이거보다 100이 더 큰 수는 953. 이렇게 된다. 수 모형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지금 보면 100 모형이 2개, 10 모형은 없지. 10 모형은 0개, 1 모형은 4개. 그러니까 지금 이 수 모형이 의미하는 거는 200, 10 모형이 0개니까 0, 그 다음에 1모형이 4개니까 4 이렇게 된다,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204 이렇게 할 수가 있겠지. 밑줄 친 숫자가 나타내는 값을 네모 안에 써 넣으세요. 333에서 3은 300을 의미하는 거야. 그리고 688에서 8은 1의 자릿수니까 8을 의미하는 거고, 379에서 7은 10의 자릿수니까 70을 의미하는 거야. 세 자릿수의 1의 자리 숫자가 보이지 않습니다. 어느 수가 더 큰 수인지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이런 표시를 알맞게 써넣으세요. 요거는 부등호야, 부등호. 지금 540 뭐, 560 뭐 이런데 지금 1의 자리 숫자는 몰라. 그런데 이 1의 자리 숫자는 비록 모르지만 이 두 수 중에 뭐가 더 큰 수인지는 판별을 할 수가 있는데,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 우선 100의 자리 숫자를 비교를 하면 5, 5로 똑같아.
그 다음에 10의 자리 숫자를 비교하면 4, 6으로 이쪽이 더 커. 그러면 이 가려진 부분에 어떤 숫자가 들어가든지 10의 자리 숫자가 이쪽이 이쪽보다 더 크기 때문에 얘가 더 큰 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부등호는 이렇게 적으면 돼. 즉 549, 540 뭐에서 제일 큰 수는, 나타낼 수 있는 제일 큰 수는 이게 되고, 이것 중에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수 중에 제일 작은 수는 이렇게 되거든. 여기서 제일 큰 수가 549고 여기서 제일 큰 수가 560인데, 그러면 당연히 560이 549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이 가려진 부분을 몰라도 10의 자리 숫자가 이쪽이 더 크기 때문에 이쪽이 더 큰 수가 되는 거야. 수카드를 한 번씩만 사용하여 세 자릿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가장 큰 세 자릿수를 만들어 보세요. 4, 7, 2 중에서 가장 큰 수는 7이고 그 다음 큰 수는 4, 그 다음 큰 수는 2잖아. 그럼 가장 큰 세 자릿수를 만들려면 이 세 개의 숫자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수는 뭐 742, 724, 472, 472, 427, 274, 247 뭐 이런 수들이 있을 거잖아. 그런데 가장 큰 세 자릿수가 되려면 일단 100의 자리에 가장 큰 수가 위치를 하면 돼. 그러니까 100의 자릿수는 7이 되고, 그 다음에 10의 자릿수 중에서도 남아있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수가 위치하면 돼. 7은 이미 썼고 4와 2 중에서 큰 수는 4니까 4 줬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수가 2밖에 없으니까 1의 자릿수가 2 줬고, 그러면 이 세 개의 카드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세 자릿수는 742가 되는 거야. 그럼 반대로 가장 작은 세 자릿수는 100의 자리 숫자가 가장 작으면 돼. 7, 4, 2 중에 가장 작은 수는 2. 그다음 10의 자릿수는 남아있는 7과 4 중에 그 다음으로 작은 수를 적으면 되겠지. 4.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7. 그래서 4, 7, 2 이 세 개의 카드를 한 번씩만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수는 7, 4, 2, 742가 되고, 가장 작은 세 자릿수는 2, 4, 7, 247이 된다. 세 자릿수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타내어 볼까요? 연수와 충기가 134를 수 모형으로 어떻게 나타내었는지 알아봅시다. 연수는 보면 134를 나타낼 때 100모형이 1개, 10모형이 3개, 1모형이 4개 이렇게 나타냈지. 요게 제일 일반적인 방법이야. 근데 중기는 좀 다르게 나타냈는데 100모형이 1개, 10모형이 2개, 1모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4개 이렇게 나타낸 거야. 이 수모형으로 134를 수모형으로 나타낼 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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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모형이 1개, 10모형이 3개, 1모형이 4개 요렇게 나타내도 되지만 중기처럼 이렇게 나타내도 되거든. 물론 이게 더 일반적인 방법이지만. 그런데 이걸 보면 이 수모형이 나타내는 수가 134라는 걸 바로 딱 보면 알 수 있지만 얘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겠지. 이걸 다 수모형을 다 떼가지고 하나씩 세면 얘도 133개가 돼, 134개가 되고 얘도 134개가 돼. 근데 얘는 100 따기 30 따기 4 이렇게 하니까 바로 134라는 걸 알 수 있지만 얘는 100 따기 20 따기 14 이렇게 나타내는 거거든. 얘도 더해보면 134가 되긴데, 근데 이것보다는 좀 바로 134라는 거를 알아내는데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얘는 10으로 모을 수 있는 거는 모두 모으고 100으로 모을 수 있는 거는 모두 모으고 남은 것만 1모형으로 나타냈는데, 얘는 여기서 14 중에 10은 10모형으로 나타내가지고 이쪽으로 넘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1모형으로 나타낸 그런 걸 보여주는 거야. 261을 수모형으로 나타내 봅시다. 마찬가지로 261을 수모형으로 나타낼 때 100모형을 2개, 10모형을 6개, 1모형을 1개 이렇게 나타내는 게 제일 일반적이지만 중기가 한 것처럼 100모형을 2개, 10모형을 5개, 1모형을 11개 이런 식으로 나타내도 돼. 이렇게 나타내도 되지만 이렇게 나타내도 된다. 혹은 100모형은 1개, 10모형은 15개, 10모형은 16개, 1모형은 1개 이렇게 나타내도 돼. 그러면 여기서 10모형이 10개를 합치면 100모형이 되는 거니까 10모형을 합쳐가지고 100모형이 2개로 해도 되지만 그냥 100모형을 다 떼가지고 이걸 다 이렇게 이렇게 줄로 떼면 다 10모형으로 만들 수 있잖아. 10모형 10개가 결국 100모형 1개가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 있는 10개를 100모형으로 합치지 않고 그냥 놔두고 16개 이렇게 해도 되긴 돼.
연수와 중기가 312를 동전 모형으로 어떻게 나타내었는지 알아봅시다. 연수는 지금 100원짜리 동전을 2개, 10원짜리 동전을 1, 2, 3, 4, 5, 6, 7, 8, 9, 10, 11, 11개, 1원짜리 동전을 2개 이렇게 한 거야. 그리고 중기는 100원짜리 3개, 10원짜리 1개, 1원짜리 2개를 한 거지. 그래서 얘를 다 동전을 합치면 312가 되지. 얘는 딱 봐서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얘도 합치면 100원 더하기 10원짜리가 11개니까 110원이거든. 1원짜리가 2개니까 얘도 합치면 312가 되긴 돼. 그런데 1을 10개 합치면 10모형으로 혹은 10원으로 동전으로 하고, 10원이 10개 있으면 혹은 10모형이 10개 있으면 100모형으로 하든지 100원으로 하는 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제일 수를 세기는 편하긴 하지. 그래서 435를 동전 모형으로 나타낼 때 100원짜리가 4개, 10원짜리가 3개, 1원짜리가 5개 이렇게 해도 되지만 100원짜리가 4개, 10원짜리가 2개, 1원짜리가 15개 이렇게 식으로 해도 돼. 혹은 100원짜리가 3개, 10원짜리가 13개, 1원짜리가 5개 이런 식으로 나타내도 되고, 더 나가서는 100원짜리가 2개, 10원짜리가 23개, 1원짜리가 5개 이런 식으로 해도 얘도 435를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435는 세 자리 숫자는 100개씩, 10개씩, 1개씩 이렇게 묶는 게 제일 좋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그러니까 한 개짜리가 10개 모이면 10개로 묶고, 10개짜리가 10개가 모이면 100개로 묶고 이렇게 나타내는 게 제일 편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한 개짜리가 10개가 더 모이더라도 그냥 이렇게 나타내고, 10원, 이 10의 자리가 10개가 다 모여도 그냥 이렇게 나타내고, 그런 식으로 해도 되는 경우도, 그렇게 하는 게 나중에 네가 뭔가를 계산할 때, 뭐 합칠 때, 그럴 때 더 편할 때도 있어. 근데 그것까지는 아직까지는 몰라도 되고, 아무튼 세 자릿수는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다양한 방법으로 10개 묶음, 100개 묶음을 다양한 방법으로 이렇게 풀어가지고 나타낼 수도 있다. 요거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